안녕하세요. 오늘 올릴 영상은 긴급 기도 제목입니다. 이제 운전 연습한 지 이제 이틀 됐고, 스틱 이제 운전은 한 4년 동안 했어요. 처음 생긴 차가 여동생 내에서 이제 회사 차로 쓰던 차였는데, 이게 스틱 차여가지고 이제 그 스틱 차를 가지고 이제 강릉도 가고 대전도 가고 연애를 거의 그 차 가지고 쭉 했던 상황이라 스틱 운전이 좀 겁은 안 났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하는 이 스틱은 이제 큰 문제가 되지 않아서 오늘 팀장님께서 이제 운전할 만하냐, 그래서 뭐 길이만 이제 좀 계속 익히면 되는데 좀 잘 안 되지만 해볼만 합니다 했더니, 오늘 마침 이제 수거원이 한 명이 더 신청을 해가지고 요번에 오늘 팀장님하고 같이 타가지고 한 타임을 한 코스를 이제 해보셨거든요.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그분이 계속 이제 오신다 그러면은 이제 서브 차량 운행으로 지금 좋은 사수 밑에서 편하게 지금 빠른 시일 내에 또 빠른 시간에 이제 적응도 하고 또한 빨리 퇴근됐는데, 지금은 이제 서브 차 넘어가면은 조금 늦게 퇴근을 하지만은 이제 운전을 이제 하게 되면서 대형 면허와 또 하나는 특수 면허, 이제 집게차, 이제 아파트 가면은 이제 집게 같은 거를 가지고 재활용을 수거하는 걸 저도 봤는데, 그 차를 이제 운전을 연습을 하다가 대형 면허로 넘어가고 특수 면허로 이제 넘어가 볼게 어떻겠냐라는 얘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긴급 기도 제목은 지금 오늘 오신 분이 이제 계속해서 잘 적응해 갈 수 있도록, 그래서 제가 서브 이제 차량으로 넘어가고, 서브 차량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두 명의 조수가 있어요. 조수를 해봤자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이분들이 교회를 안 다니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붙여진 전도 대상자가 될 수 있을 것이고, 또 하나는 두 명을 이제 관리하다 보면서 자연스럽게 관리자 역할로 그 영혼의 관리, 또한 내가 그 사람을 지도함으로써 이야기함으로써 또한 리더 역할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차근차근히 계속해서 밟아 나가는 것을 보면서, 아, 하나님께서 훈련시킬 때에 no하는 것이 아니라, 아, 이게 좀 어렵고 힘들고 또한 피곤할 수 있지만은 묵묵히 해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일 가운데 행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주어진 삶 가운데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같이 뭐라고요? 안녕. 감사합니다.